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니피규어티비의 타니입니다. 제가 오늘 제가 무엇을 볼 거냐, 지난번에 파워레인저 캡틴포스 레인저 봤었는데 오늘은 파워레인저 캡틴포스를 볼 거지만 굉장히 옛날에 나온 파워레인저 캡틴포스 장난감을 보겠습니다. 반다이에서 만들어진 거고요. 박스 이렇게, 이건 옆모습이 이렇게, 뒤에는 그냥 이대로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와, 너무 멋있잖아요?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바로, 바로 개봉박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부터. 자, 박스는 이렇게 해서 이거 뜯으라고. 과연 어떻게 나올 것인가? 박스 쉬워요. 우와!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버폰입니다. 우와. 그 다음은 레인저키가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굉장히 여기 프린트가 살짝 벗겨져 있는 게 이게 너무 옛날 거라서 그런지 조금 벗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짜란! 이 실버폰에 있는 장난감, 네, 버튼도 있죠. 이거에다 꽂을 수 있는 그 레인저키 가져왔습니다. 그러면 약 좀 놓고 올게요. 자, 여러분, 제가 약을 놓고 왔습니다. 약 놓는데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렸습니다. 약을, 약을 참 많이 찾느라. 예, 버튼 켜겠습니다. 전원 버튼. 아, 너무 맛있다. 이 여는 방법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빨간색 버튼 있죠? 이 빨간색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열립니다. 그리고 이 빨간색이 되게 잘 빠진다고 합니다. 이거 빠져도 고장난 게 아닙니다. 자, 이거는 레인저 키를 인식하는 게 아니라 어, 그 버튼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소리가. 그러면 이 캡틴 포스 레인저 키를 꽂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닫아. 그리고 이 캡틴 포스에 맞는 키, 키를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거 내려주세요. 자, 여러분 소리가 들렸을지 모르겠지만 방금 캡틴 포스라고 했습니다. 이게, 이게, 보세요. 이게 내려, 내려가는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제가 이거 막겠습니다. 그냥 버튼 누르고 이게 눌려 바로 내려가야 되지만 저는 이걸 그냥 억지로 그냥 안 내리게 했습니다.
보이, 들리시죠? 캡틴 포스라고 했습니다. 제가 이걸 지금 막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제가 막고 있었고, 그리고 이걸 누르면 이게 이렇게 내려가고요. 올릴 때는 이렇게 다시 올리고, 뺄 때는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빠지게 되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레인저입니다. 다이노 레인저. 이거는 레인저를 꽂이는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서 그냥 버튼만 누르겠습니다. 다음은 스톰필. 이러죠. 아, 제가 버튼 잘못 눌렀어. 잠깐만요. 오레인저 키는 없습니다. 오레인저 그냥 이름 보여드렸네요. 전대라고 합니다. 블레이드 포스. 블레이드 골드. 눌러보도록 하죠. 네, 다음은 타임 레인저. 자, 여러분 에스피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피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에스피디 버튼 눌러볼게요. 어디 있나? 찾았다. 자, 다음은 미라클 나이트. 다음으로 오늘, 오늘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가가지고 매직 포스. 네, 다음 거는 그냥 말, 이름 말할까 트레저 포스. 아, 다이노 썬더, 엔진 스카이 등입니다. 네, 없는 거는 가오시보, 오레인저, 메가실버랑 다이레인저가 없습니다. 네, 레인저 가장 그걸 묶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제가 뭐, 자, 오늘은 제가 캡틴 실버폰 한번 봤네요. 어떠냐? 재밌으면 그런요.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